자, 반갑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 예, 예비군 잘 마무리하고 사 일 만에 또 배그도 할 겸 스쿼드 보고 싶다 하셔서 스쿼드로 돌아와 봤습니다. 일단 저희 팀 다이아 일에서 삼 정도 담화 구간에서 게임을 했고 경쟁전을 한번 해봤습니다. 좀 재밌게 시청하시기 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일단은 월송이 한 팀 들어가서 저희가 그거를 해무사 먹고 빠르게 잠가볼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이때 네, 초반에 하고 싶었는데 순위 방어를 할 겸 상대팀도 좀 안전하게 해서 일단 다리를 지켜볼 생각입니다.
아래 뭐 아래 힘 실어줄까? 나도 아래로 갈게 이러면.
확인. 차 오는 것 같은데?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세대 세. 개 많다. 세대 와요?
아래로?
일단 차가로.
아래로 오는 중.
아래로 와요, 아래로.
어 이걸
쏘는데? 아, 싫어, 위로 가겠다.
아씨.
좆됐네.
어 이걸 본다고?
여기 없는데 이거.
위로 간다.
아, 확인.
위로 오는 중임?
응.
위에 알아서 막아주셈. 어그로 핑퐁 빼줄게.
돌린다 이거 다시. 여기 뒤에 있어.
뭐 하나 세운 거예요, 저기?
바퀴 두 대 반대. 바퀴 두 대.
어
다시 아래로 내려가는데.
얘네 잘한다.
저 아래로 온다, 아래로 온다, 아래로 온다, 아래로. 뭐 아래로 왔다가 위로 갔다가 뭔 씨. 근데 저거 붙을래요? 모르겠어?
하자.
하나 기절.
아, 좆됐다. 어.
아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. 야 우리 손대는 중.
한국인들이다.
뛰어 내렸다 위에 있던 애.
한 마리 위에?
형 그냥 차 타고 일 번 확킬 찍으러 간다 이거.
확인, 확인.
아,
얘도 그럼 그냥 확킬 찍을게요.
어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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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같이 갈래요?
아 타봐. 어시 먹어 그래.
위에 한 마리 내려 있고 한 마리 뛰어내림 그냥. 한 마리 여기 갔어.
하나 더 있을 수도 있다 시원아.
확인했어요.
둘 끝 아니에요 여기?
거의 둘이야?
하나 하나? 위 하나 아래 하나.
어디 계절이에요?
예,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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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. 일 번 일 번.
바퀴 다 깬다, 애들.
아래가 어디지?
아래 모르겠어요.
어?
잘 쏜다, 저 친구.
요 영점.
아래 일단 안 보임.
안 보이겠지? 설마? 안 보이겠지?
안 보일걸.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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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어시 다리 보이는데?
저 친구 안 보이는데 나.
일 번 못 제껴요?
나 차도 없고 뭐도 없음. 밖에 안 나는
사가지고 너무 없는데, 저 친구.
아래가 안 보이는데? 수영하고 있나?
누워서 쏘고 있네, 이런, 씨.
그런 거 같아요.
아, 맞다. 여기 아, 아 못 잡았다. 잠깐만.
어디에요 형님? 중간에?
같이 해, 같이 해.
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까지.
어, 같이 해, 같이 해. 어디야, 쓰리야?
요 끝에까지 왔어요.
어디에요 형님?
요 앞으로.
아, 우리 차만 있었으면, 씨.
다리요?
응. 밑에 다리 밑에. 오른쪽으로 더 크게 감을 수도 있음 이거.
어, 안 보임 지금 내 쪽에서.
한 칸 빠져서 하면.
바퀴 하나밖에 없겠다, 이거.
저게 대가리가 안 깨져?
아, 잡았어야 됐네.
다리 밑 라인인가?
다리 아래 뒷 쪽에 있나봐.
야야야, 다리 위에 잡았다.
나이스. 라스트 이거 세게 하죠, 그냥?
어, 짱짱이 잘 쏜다 쟤. 너 인정이다 짱짱아.
맞아, 아래로 내려갔나 보다.
준아 일 번 존나 뛰어서 어시부터 챙겨봐 너.
확인. 그러는 중.
야, 쓰리 암살 조심해라. 너 천천히 해라.
어.
확킬 무조건 꽂힌다 이거 우리.
밑으로 뛰고 있다.
아, 끝라인에 있다.
근데
개피?
Don't stop, don't stop.
어디야? 삼 번?
예.
야, 나 싸워도 돼?
싸, 싸도 돼, 싸도 돼요.
아니요. 안돼.
나이스.
<laughs>
일 초.
<laughs> 야, 얘네 잘한다.
코리아, 코리안 블라블라.
야, 얘네 인정. 얘네 좀 친다. 졸라 아프네 씨.
야, 질 뻔했다, 씨.
양, 양짱이 존나 잘 쏨 그냥. 졸라 따갑네 그냥.
어, 같은 라인.
에이알 좀 미친 게임아.
야, 건너에 두 마리.
나이스.
아, 미친. 와, 죽을 뻔했다.
브리핑 좀 같이 해.
건물 뒤로 하나 나갔어.
왼쪽, 왼쪽, 바깥으로 보내줘.
여기 담벼락 딸피?
야, 하나 여기 들어간 거 같은데 일 번? 잘못 본 거 아니면 일 번 들어갔어.
어, 진짜. 스림 어디임?
어.
스림 어디임? 어디임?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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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에, 바깥에.
어디임?
이 번.
저 새끼 <laughs> 어, 심하다.
아, 맞다, 맞다. 일 번 안에 있어요.
어, 일 번 들어갔으면 잘못 본 거 아니면. 한 팀 더 있다 이거 생각해야 돼.
아니, 이거 컨택까지 왔다, 이거. 삼 번 컨택? 아, 씨, 핑이야, 지켜.
확인.
알지?
여기 붙인 거 아니야?
어.
뭐야.
여기?
뭘 컨택까지 왔어. 머리. 바사고.
십육 분 끝난, 십육 분이 누구? 얘네인가?
야, 내 바로 앞에 일 번. 일 번, 일 번, 일 번 바로 앞에. 진짜. 야, 담벼락 바로 앞에. 밖에서 죽여줘 그냥. 도망간다.
걔 죽개피.
여기 와봐 일 번.
뭐야. 나 옷이 먹.
야, 살려놓게, 살려놓게, 살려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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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놔.
아, 저 옷이 들어와요, 어차피. 많이 뛰어나서.
어. 업고 와봐.
일 번으로 둘 건넜어, 쓰리야.
가겠냐 이 새끼야. <laughs> 어우.
나 형, 형, 형도 붙을게 그냥 쓰리 쪽으로.
아, 하긴 여기 담벼락이 하나 있다.
야, 죽임 이럼.
왜 뭐래?
뭐 저만 저만 오라는데요.
엥?
여기 있다.
쓰리야 시비 걸어버림.
여기. 사 번 쪽에 하나.
사 번 일 평 그 핑대로 뺨. 삼 번 뒤로.
한 명 여고 여창.
여기, 여기 있음, 여기, 여기. 정확히 사 번.
확인했어. 노란 옷이지 준우.
한 마리 더 어딨어?
흰옷인데.
이거 담벼락에 있어 준우씨? 삼 번 담벼락 쪽?
어. 담벼락이랑 사이에 있어.
암살왕 출발. 차 타고 빠질 수도.
창고 개피해요. 뽕만.
천천히 해봐. 나 각 아무것도 안 나와.
야, 사 번에도 있다, 시원아. 너 양각이야?
나 사 번 봤어? 사 번 잡았다.
깜짝이야.
사 번 옷이 챙겨봐 이거 준우야.
어디로 갔어 얘?
창, 창고 안에.
아, 얘 안에 있는데? 너 어떻게 지나옴?
나이스 끝 끝 끝.
너 어떻게 지나왔냐? <laughs>
우와? 이게, 이게 왜 나 무시함? 쌤 저 파밍 좀?
미친.
어? <laughs>
나 배율 있으면 좀 라이트 그립이랑. 어 메인도?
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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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바깥쪽으로 간다. 외포, 외포.
야야야 잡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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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
쌤 나 태워줘 태워줘.
후발 때 그 트럭 있어요. 야채 트럭. 아, 왜 일로 오냐, 근데?
아 확인. 스램 쪽으로 온다고요? 스램 창고 들어가서 먹을 수도.
차 한 대가 이러, 외포로 가는 중, 외포로.
뭐 저희 쪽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?
아 차소리 내 앞에.
좀 천천히 저 느림.
일 번 일 번 쓰리야 일 번.
네, 확인, 확인. 보고 있어요. 아씨, 너무.
도망가.
그쪽으로 아까 픽, 그것도 하나 갔었어요, 픽트도.
야 이거 끌어들입니다. Wow god damn.
굉장히
꼴박하면 안 된, 꼴박하면 안 되지 않냐?
딸, 딸, 딸,
나 살았음. 오는 것만 잡아봐. 건너는 것만.
창고 창고 해피다. 다 폭 가봐 주시 다 죽는다 이거 진짜. 나이스 다 죽었다 이거.
야, 한 명 오른쪽 이 건물대로 뺐다. 이번, 이번 쪽으로 다 뺀다, 이번 쪽으로.
사 번 뒤.
야 일 번 뒤에 둘. 창고 뒤 하나 잡았고 일 번 뒤 둘이야.
하긴 하나 제 쪽으로 와요.
빠지는 거 기절이고. 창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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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관. 나 붙여야 돼?
어디 니 창고?
네, 제 창관 아닌데? 나이스. 창관 라스트, 창관 라스트.
야 완전 개피. 밀어줘 이거.
창관 빨리 와줘요. 이거 오면 죽음 그냥. 백공. 주시 나 손 좀 그냥.
안 보여. 쓰리야. 여기 일 번, 일 번, 일 번 뒤야. 일 번 뒤야. 일 번 뒤, 일 번 뒤. 일 번 뒤.
뭐야? 아, 아 이거
어. 미, 미니 맞아, 그거?
어? 얘?
맞아?
한 대가 안 맞는데?
네?
빙? 얘 맞았다. 자빙.
나도 맞음.
죽겠다. 죽음 죽음.
나이스.
폭 까놨. 아, 빙이구나.
야, 잠깐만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준호 기다려, 기어 들어가봐.
한 마리인 것 같긴 해요.
여기 단차에도 있다.
안으로 들어갔다. 아, 뒤 뒤로 뺐다 쟤.
아이, 또 깔려 나왔는데.
내려오는 거 안 돼.
얘 둘 이상이다. 흰 옷 하나 검정 옷 하나 있다.
얍얍.
하우스 여기다. 야, 하우스 완전 개핀데 이거 일 번.
빙 거 같은데요?
핑 좀.
새끼 꼈다. 머리 한 대.
나와야 되잖아, 어차피. 차 또 탔다, 형님. 나가는 중.
와, 이걸 줘, 나? 아, 쏘리. 버릴 생각 해야 될 듯. 정확히 일 번. 버릴 생각 해야 돼. 나왔다, 앞으로.
아, 지랄.
어디야, 와. 맞냐?
아, 얘 프로, 얘 선수다, 씨.
걸렸어, 씨.
어, 아니야 아니야.
좋됐다.
아, 아, 아.
어. 킬은 안 줬어 그래도.
아, 근데 이러면 자살인데?
아.